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이백칠십팔 번째 사무엘하 십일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가 다윗이
그 여인이 임신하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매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가를 묻고 우리아에게 이르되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요압에게 우리아가 그가 또 네 집으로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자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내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네가 길 갔다가
어찌하여 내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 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 주 내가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마친 후에 왕이 노하여
그 네가 왕께 보고하기를 혹시 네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우느냐. 그들이 성위에서
성에서 솔주를 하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빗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죽인 자가 누구냐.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요압이 그를 보낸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 이르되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을 미쳤더니 자들이 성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이같이 말하기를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리를 우리가 성을 어기까지 활 쏘는 자들이 왕의 왕의 종 헷사람 다윗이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너는
우리아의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의
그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그를 그가 그에게 다윗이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사무엘하 십일 장 시 다윗과 밧세바 함께 읽겠습니다. 어느 봄날 저녁 무렵 궁궐 옥상을 걷던 다윗은 목욕 중인 한 여인을 보내 그녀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요압이 암몬을 칠 때 궁궐에서 밧세바를 범한 다윗은 그녀의 남편 우리아에게 집에서 쉬라고 하네. 병사들은 들판에서 자는데 저 혼자 편히 잘 수 없습니다. 우리아는 집에 가지 않고 왕궁 문간에서 새우잠을 자네. 다윗은 치열한 전투에 선봉해 우리아를 출전시켜 죽게 하네. 밧세바는 전사한 남편을 묻고 왕궁에서 다윗의 아들을 낳네. 네, 오늘은 다윗과 밧세바에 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다윗만큼 그의 생애에 있어서 혹독한 연단과 훈련을 받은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신앙적으로 볼 때 하나님으로부터 다윗은 인정을 받았습니다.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이 합한 자라 나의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나님은 이렇게 다윗을 인정하고 다윗의 신앙과 그의 용맹을 기뻐하시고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인정과 칭찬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믿음 좋은 다윗이 어이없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가 왕궁에서 옥상을 거닐다 목욕을 하는 한 여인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 다윗은 그 여인 밧세바의 그 모습을 보고 그 유혹을 그가 뿌리치지 못합니다. 이 밧세바는 우리아의 아내였습니다. 우리아는 지금 전투에 나가 아주 열심히 용맹스럽게 나라에 충성을 하는 다윗의 그 신복이었습니다. 이렇게 이 우리아, 그의 아내 밧세바와 다윗이 동침을 하고 그의 신랑 우리아를 전쟁터 아주 최전방으로 내보내 죽게 만들어 버렸죠. 이 한 가지 실수로 말미암아 다윗은 그의 일생에, 그의 생애에 씻을 수 없는 오명을 남기게 됩니다. 이 유혹이라는 것이 방심할 때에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아도 살아가는데 어려움이 없는 그와 같은 때였던 것이죠. 다윗에게 이 유혹의 대가는 너무너무 컸습니다. 이 유혹에 굴복하고 이 유혹에 빠진 다윗은 아주 그의 일생에 이 일은 참으로 후회할 만한 그런 일이죠. 우리에게 오는 유혹, 이 사탄에게 절대로 우리는 져서는 안 되고 그 유혹에 빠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평상시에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무엇보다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안정되어지고 뭔가 잘 될 때에 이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유혹이 있다는 것, 이것을 오늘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평안할 때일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더 구하고 지혜를 더 구하고 믿음으로 바로 서야 되는 것, 오늘 이 다윗을 통하여 확인하게 됩니다. 현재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유혹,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해서라도 다시 실수하지 않고 넘어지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때때로 넘어지고 실수하고 쓰러지지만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항상 겸손히 우리의 힘으로 살 수 없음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으면 어떤 유혹이 와도 쓰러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유혹에 빠지지 않는 신앙인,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다윗과 밧세바의 그 교훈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 잘못되어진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오늘도 신앙 안에서 말씀 안에서 무엇보다 또 잘 되는 일이 있을 때 넘어지지 않도록 신앙 안에 바로 서기를 하나님께 의지하고 말씀 안에 바로 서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사무엘하 십일 장 어느 해 이른 봄날 함께 부릅니다. 어느 해 이른 봄날 저녁 나절이었죠. 왕궁의 지붕 위를 거닐던 다윗과 목욕을 하는 여인 발목을 보았죠. 그 여인 우리아 저 밧세바였지요. 저 여인 데려오라 다윗 명령하였죠. 그 여인 왕궁에서 그날 밤 보냈죠. 밧세바 임신했다 왕에게 알리니 다윗은 우리아를 부르라 했지요. 뱃사람 우리아가 다윗 앞에 나오니 그동안 수고했다 술 대접하였죠. 오늘은 집에 가서 편안히 쉬어라. 그러나 우리아는 문에서 잤지요. 다윗은 요압 장군 불러 명하였죠. 우리아 앞세우는 후퇴를 하여라. 우리아 전사하자 안심한 다윗은 밧세바 데려다가 제 아내 삼았죠. 다윗은 정치, 종교, 군사 등 모든 면에서 성장을 거듭합니다. 왕권은 견고하지만 영적인 긴장이 풀려갑니다. 한창 전쟁 중일 때였습니다. 다윗은 궁궐 옥상을 거닐다가 목욕 중인 한 여인을 봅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입니다. 다윗은 밧세바와 동침하고 그녀는 임신을 하였습니다. 이 일을 덮으려고 전쟁터에 있는 우리아를 불러옵니다. 그에게 아내인 밧세바와 함께 잠자게 하려고 했지만 실패하였습니다. 다윗은 우리아를 최전선에 보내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밧세바를 아내로 삼았던 것입니다. 이 유혹 앞에 다윗은 그의 인생의 오점을 남깁니다. 우리에게도 선줄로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유혹이 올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하나님 앞에 나와 믿음으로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교훈을 얻습니다. 왕권은 견고하여지고 하나님 주시는 큰 강건한 축복을 받지만 영적인 긴장은 점점 풀려가는 다윗이었습니다. 전쟁 때 다윗은 궁궐 옥상을 거닐다 목욕 중 한 여인을 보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데려다가 동침하여 그녀에게 임신을 하게 하였습니다. 이를 덮으려고 전쟁터에 있는 남편 우리아를 불러와 아내인 밧세바와 함께 잠자고 하려 했지만 실패하던 다윗은 우리아를 전쟁터 최전방으로 보내 죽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아내로 삼아버린 이 다윗. 다윗은 그가 하나님 주신 큰 은혜와 축복과 믿음에 인정받았던 칭찬받았던 사람이었지만 다윗 생에 씻을 수 없는 오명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유혹이라는 것이 방심할 때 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윗의 유혹의 대가는 너무나 컸습니다. 그 유혹에 굴복한 그는 결국 큰 죄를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습니다. 평안할 때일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 걸 잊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 속에서 하나님 인생을 주여.